응, 오순이 빗질하는 거야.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시원해. 블루도 보고 배워. 한 마리씩 이렇게 빗질하는 거야, 블루야. 알았지? 응? 짱아, 오구, 오순이, 소주, 덕구 차례대로 이렇게 빗질하는 거야. 아이 좋아라. 우리 오순이 이때 제일 좋아, 기분이. 제일 세상 편해. 그치 오순아? 엄마가 빗질해줄 때가 제일 좋지 너. 아이 이뻐. 아이 착해. 빗질만 해줘도 이렇게 이쁜데, 그지? 아이 좋아라. 블루야, 잘 보고 배워. 이렇게 빗질할 때 가만히 누워있는 거야. 이렇게 누워있으면은 엄마가 이렇게 다 빗질해줘. 손이고 발이고 배고 귀고 목이고, 어? 다 해줄 거야. 알았지? 이제 마무리야. 다 했어. 오순이 제일 좋아하는 자세 하자. 오순이 제일 좋아하는 자세 하자. 우리 오순이 좋아하는 거. 우리 오순이 좋아하는 거. 응? 아구 좋아라. 아이고 이뻐라. 오순아, 기분 좋아. 자겠어요 이제. 냅두면 잘 건데. 다음에 소주 해줘야 되네. 오순이 귀 마사지 좀 하고 들어가자. 마사지 할 동안만 자. 소주! 너는 오순이 다음 기다려. 응, 오순이 깼어 깼어. 소주.